안녕하세요. 매일 밥도 컴퓨터 책상에서 먹고 잠도 컴퓨터 의자에서 자는 게임에 미친 남자, 가성비 극한 열, 열정이 불타오르는 불타티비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은 불타티비가 클래스 체인지가 나왔는데 학살을 못 배운 상태에서 삼 차 창이었습니다. 어떻게 하면 양손검으로 가서 단절을 싸게 배울 수 있을까? 짱구를 엄청 굴렸어요. 아, 단절 마렵다 이러면서. 근데 마침 길드에 월드 던전에서 울도로 자꾸 먹은 철벽의 방패가 하나 있더라고요. 길드에 한손검이 한 명밖에 없습니다. 예, 이미 그분은, 아니 그 친구는 철벽의 방패를 배운 상태고요. 그러면 철벽의 방패를 아무도 관심이 없어 하더라고요. 그 고민을 했어요. 아, 어차피 학살도 못 배운 창인데 단절은 배우고 싶고 어떻게 하면 할까. 근데 마침 또 서버 그 뭐야 공지에 뭐라고 써있어요. 서버당 클래스 체인지는 두 번 가능하다. 아, 그래? 그러면 철벽의 방패 제가 한번 사, 제가 사겠습니다. 야, 이거 네가 왜 사는데 창인데. 저 단절 배우고 싶어요. 야, 이, 이게 단절이 돼? 아, 제가 생각한 게 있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야, 근데 너무 도박이지 않아? 안 되면 어떡해? 어차피 학살도 없습니다. 어차피 학살 없는 상태에서 넘어가면 단절 없어요. 어차피 없는 거 한번 도전 한번 해봤습니다. 어떻게 했냐? 첫 번째, 철벽의 방패를 이만 다에 구매했습니다. 두 번째, 창 삼 차에서 한손검 이 차로 직업만 변경합니다. 클체가 아니에요. 영모 컬렉을 다 하면서 싹 다 이 차 전직을 해둔 상태였습니다. 그래서 바로 한손검을 가서, 클체가 아닙니다. 직업 변경, 한손검으로 가서 철벽의 방패를 배웁니다. 그러고 나서 세 번째, 배웠습니다. 네 번째, 철벽을 바-, 배운, 방패를 배운 상태에서 클래스 체인지를 통해서 이 차 양손검으로 넘어가면서 단절로 바꿔놨습니다. 예, 그러고 나서 약 오 분 뒤에 다시 직업을 사, 창 삼 차로 바꿨습니다. 클체가 아닙니다. 그러면서 이제 여섯 번째, 창 삼 차에서 양손검으로 클래스 체인지를 진행하면서 창은 학살을 못 배운 상태이기 때문에 당연히 단절로 못 바꾸죠. 예, 그 상태로 바로 양손검으로 클래스 체인지를 하니까 단절이 배워져 있습니다. 그래서 단절을 어떻게? 이만 다에 배웠습니다. 클래스 체인지 주화는 총 한손검에서 양손검, 창 삼 차에서 다시 양손검 해서 총 구백육십사 개를 썼고 약 육십육만 원 정도 썼습니다. 보스가 주는 스킬 목록으로는 아래 여덟 개는 동일하게 교체가 가능합니다. 단절, 은총, 고통의 표식, 침묵, 침식, 낙뢰, 철벽의 방패, 학살.
예, 아무도 철벽의 방패를 안 사더라고. 그러면 이 불타티비가 마루타 하겠습니다. 네, 다른 방법이 있으시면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 저는 모험이라 짱구를 굴려서 이렇게 해서 단절을 이만다에 가져갑니다. 이 영상이 도움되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언제든지 방송에 놀러오세요. 감사합니다. 열정이 불타오르는 가성비 핵꿀팁 불타티비입니다.